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오늘은 마이룸 버그를 알아보겠습니다. 왜 안 올라가죠? 이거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안 올라가지는 거 있었거든요. 어쨌든 오늘의 버그는 이게 아닙니다. 일단 첫 번째, 배경을 와일드 사막으로 바꾸죠. 그리고 그냥 냅다 런 합니다. 런민기처럼 런. 끝까지 갑니다. 일단 이렇게 오면 편집 보관함에서 파리 드라이브 배경으로 바꿉니다. 그럼 보세요. 떨어집니다. 점프도 안 돼요. 행운볼. <clears throat> 좋았어. 일단 다 깔게요. 유튜브 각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좋아요. 좋습니다. 여기까지. 얘도 한번 하고, 하고, 하고. 이러면 돼요. 그리고 복귀 누르면 다시 마이룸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마이룸 예쁘죠? 그럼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아니 재미없었겠구나. 어쨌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 감사, 왕감사. 안 누르면 킹받된다. 어쨌든 눌러주시고요. 그럼 유바!